시장이 안 좋을 때를 좋은 기회로 삼고 매매 기술을 만드신다고 생각을 하신다면은 정말 좋은 투자 재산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대체로 어떤 것부터 시작을 해서 매매 방법을 만들어야 하느냐, 많은 분들이 처음부터 많이 막히실 거예요. 일단 알아두셔야 할 것은 주식은 확률 게임이라는 것입니다. 수많은 고수분들이 매수하는 자리가 궁금하시죠? 왜 저기서 매수를 들어갈까? 매수를 들어가는 방법은 호가창의 일시 수급을 이용한 방법도 있고 차트 위치상 지지와 저항, 그런 위치일 수도 있습니다. 특정 거래원이 증가함을 응용해서 매수하는 그런 자리도 있겠죠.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왜 저기서 매수를 할까 보다는 확률 높은 매수 타점이 어디일까를 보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공개를 했던 스캘핑의 매수 타점도 그 부분에서는 반등이 나올 확률이 높다, 이게 특징입니다. 기준선 매매도 마찬가지고 우량주 엔벨로프 이공이공 매매도 마찬가지입니다. 시간의 단일가에서 제가 하는 종가 베팅, 그거 역시도 마지막 종가를 만들 때의 호가창의 흐름과 일봉 차트상의 위치, 그리고 수급을 이용한 확률적인 베팅인 거죠. 이렇게 확률 높은 매수 타점이 완성이 된다면 그 이후의 매도 방법이나 손절 방법이 따라오게 됩니다. 이제부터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일봉상 이십 일 이동평균선, 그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뭐 도서들이나 유튜브 영상들 많이 보면 기초적인 영상으로 이십일 선에서는 반등이 잘 나온다, 노란선, 뭐 이런 이야기가 많습니다. 기술적 분석에서는 가장 기초적으로 다루는 이평선 그런 내용이죠. 그럼 모든 종목을 봤을 때 이십일 선에 반등이 나오는 경우는 확률상 몇 퍼센트일 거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어, 제 생각에는 삼십 퍼센트도 안 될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부터 여러분들은 확률을 높게 만드셔야 됩니다. 그 확률이 아무리 못해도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상은 나와줘야 정말 좋은 매매 기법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모든 종목이 아닌 이제 시가총액 천억이나 이천억 이상 그런 종목으로 한번 매매를 해보겠다, 이런 조건을 추가한다면은 물론 이것도 연구를 하고 결과를 봐야겠지만 마구잡이로 모든 종목을 매수하는 것보다는 적어도 확률이 삼십 퍼센트였던 거에서 사십 퍼센트까지는 높아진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차트를 보시면은 첫 상승이 이렇게 크게 나왔죠. 십일월 이십이일, 이십오일, 그리고 고점에서 밀려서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이십일 선에서 깨지 않고 다시 반등이 나와주죠. 이런 특징을 이제 하나씩 찾아내시는 겁니다. 뭐 이런 식으로 따지다 보면은 조건들이 여러 개 생기겠죠. 이십일 선 위에서 뭐 이십 퍼센트나 삼십 퍼센트 이상 상한가도 한 번씩 나와주고 그런 급등하는 종목들이 좀 확률상 높을 것 같다. 그럼 그런 걸 이제 연구를 더 하는 겁니다. 그럼 여기에서도 이제 확률이 어느 정도 상승을 할 겁니다. 사십 퍼센트였던 게 오십 퍼센트나 육십 퍼센트 정도로.
예, 그리고 더 추가를 하면은 시장에서 관심을 많이 받는 거래대금이 팍팍 터져주는 그런 종목들. 그리고 또 추가를 하자면은 뭐 이십일선 근접하기 전에 한번 큰 반등이 나왔는데 그 반등 이후에 또 닿았다. 그럼 이제 확률상 이십일선 근접 전에 한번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두 번째 매수는 안 하겠다. 그래서 이 종목은 포기한다. 이런 식으로 조건을 하나씩 추가를 하는 겁니다. 이건 이제 시장을 통해서 얻는 경험들이 적은 분들은 매매를 해보시면서 직접 부딪혀봐야 되기 때문에 어, 굉장히 시행착오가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대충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어, 실제로 매매를 이렇게 하지 않더라도 어느 정도 몸에 배어 있는 거죠. 이런 부분들은 누가 알려준다고 해서 그 경험을, 남이 겪었던 그 경험들을 전부 다 내 것으로 만들 수는 없어요. 이건 나만의 경험을 스스로 쌓으셔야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런 식으로 확률을 높여놓게 되면은 종목 수는 알아서 줄어들게 됩니다. 처음에는 이제 주식시장에 있는 모든 종목을 대상으로 해서 삼십 퍼센트도 안 되는 상승 확률을 가져왔지만 점점 매매 종목 수가 줄어들고 조건들은 추가되고 그렇게 되면은 정말 확실한 자리가 왔을 때만 내 돈을 크게 투자를 해서 크게 먹고 나올 수 있는 거죠. 꼭 매매를 자주 해서 돈 버는 게 좋은 건 아닙니다. 한 번씩 들어가서 먹고 나오고 쉴 때는 쉬어주고 그런 매매가 당연히 좋은 거겠죠. 어떤 한 종목을 매매하더라도 절대로 아무거나 매수를 하는 게 아닌 나름대로의 매수 타점, 그걸 정해서 매수를 하는 게 훨씬 매매에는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들도 어 오늘은 또 내려가네? 오늘 매수, 뭐 이런 식으로 막무가내로 매수를 안 합니다. 항상 저의 자리가 있기 때문에 거기서만 매수를 들어가는 거죠. 그것이 바로 원칙이고 매매 기술이고 나만의 전략입니다. 매매를 하실 때는 항상 스스로를 납득시킬 수 있는 매수 자리가 있어야 한다는 거. 그 매수 자리는 항상 상승 확률이 높아야 되고 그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내가 많이 공부를 해야 된다. 분석을 해야 되고. 음, 그래서 이제 시장이 안 좋다고 포기는 하지 마시고 이 기회를 잘 살리셔서 하락장에서도 수익 내는 나만의 매매법을 공부하고 연구를 해보세요. 분명 여러분들을 몇십억 그리고 몇백억 이런 자산가로 만들어줄 소중한 재산이 될 것이라 확신을 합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어려운 내용이라고 하시더라도 공부를 하시다 보면은 점차 이해가 되실 거예요. 어, 아마 그 중간중간 포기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겠지만 꼭 성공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어, 정말 열심히 하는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처럼 사 년 정도를 열심히 하신다면은 어, 여러분들도 충분히 성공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